이런 소아마비는 척수에 있는 운동신경이 특별히 파괴되는 거예요. 소아마비 바이러스가 그 운동세포만 파괴시키는 거죠. 그래서 마비가 돼서 안 쓰면 이렇게 이제 짧아지고 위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 옛날부터 이런 질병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아주 유명한 부조인데요. 아수르바니팔 궁전에 있는 죽어가는 암사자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부조입니다. 그걸 보면 지금 화살을 맞았어요. 이렇게. 근데 척수 한가운데를 맞았죠. 척수가 이렇게 다치면 다리가 그대로 마비가 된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, 척수를 다치면 마비가 되는구나. 그래서 제가 언제나 신경해부학을 강의할 때 첫 시간에 학생들한테 이 부조를 보여주고 강의를 합니다. 자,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뇌는 어떤 것이냐? 바로 요 위에 있는 요 뇌하고 거기 연결된 척수, 요게 기본입니다. 이거를 중추신경계라고 하죠. 뇌와 척수, 이게 가장 센터입니다. 그리고 거기서부터 나간 이 많은 신경들, 이게 이제 전체로 다 퍼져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신경해부학이라는 과목을 주로 강의했는데 그것은 이 뇌와 척수를 얘기합니다. 그래서 뇌가 어떻게 생겼을까? 그럴 때 이렇게 꺼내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. 그래서 이게 뭘까 생각을 하는데 사실 우리의 뇌는 굉장히 연약한 구조입니다. 얼마나 부드러운지 두부 중에서도 사실은 순두부 같아요. 연두부 내진 순두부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약한 거는 잘 보호를 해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보면 조물주가 참, 이건 정말 조물주가 계시다라는 걸 새삼스럽게 이걸 보면 이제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제일 처음에 아주 얇은 막이라고 그러죠. 그걸 연막이라고 합니다. 그게 우리 옛날에 사탕 먹을 때 왜 껍질 벗겼을 때 먹어도 되는 얇은 껍질이 닫혀 있죠. 바로 그런 껍질 같은 아주 얇은 막으로 한번 싸고, 그 다음은 좀 뽁뽁이 같은 중간에 공기가 들어가 있는 그런 막으로 또 한번 싸고, 제일 바깥이 아주 튼튼한 나이론 보자기로 쌌다. 제가 이렇게 표현합니다. 이 겉에 있는 질긴 보자기는 아주 질긴 나이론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보자기로 쌌어요. 그래가지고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죠? 보관하려면 이 오동나무 상자에다 넣어야겠죠. 그래서 이 오동나무 상자보다 조금 더 튼튼한 우리 이 스컬이라고 그러죠. 이 두개골 속에다가 이렇게 딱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보관이 잘 된 거죠. 이 잘 되게 돼 있지만 이러고 어디 가다가 갑자기 버스를 탔는데 이 운전하던 운전기사분이 옆에서 칼치기하고 들어오는 차가 있으면 화가 나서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확 밟을 수 있죠. 이렇게 갑자기 충격이 오면 이게 부딪힙니다. 박스에 부딪히면 이것도 손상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냐. 그래서 결국은 물에다가 둥둥 띄워놓습니다. 이 물에 둥둥 띄우면 가장 좋은 쿠션이 되는 거죠.
실제로 우리의 뇌는 얼마나 무거울까요? 되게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1.5kg 이렇게 생각하면 되십니다. 1.5kg라는 거, 1.5라는 숫자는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상식에 도움이 됩니다. 우리 몸에는 1.5짜리가 많아요. 뇌의 무게 1.5kg, 간의 무게 1.5kg, 대장의 길이 1.5m, 하루에 나오는 소변의 양 1.5리터, 하루에 나오는 침의 양 1.5리터. 조물주가 다 이렇게 공평하게 그냥 <laughs> 똑같이 하신 것 같아요. 그랬는데 그러면 1.5kg면 어떻게 됩니까? 소고기가 두 근 반이에요. 소고기 두 근 반이면 상당히 무겁죠. 자기 머리 위에 소고기 두 근 반을 올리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? 그분은 굉장히 머리가 아프신 분이죠. 보통은 그렇지가 않습니다. 우리는 1.5kg짜리 뇌를 한 50g 정도로 느끼고 있어요. 그게 바로 물에 떠 있기 때문에 부력에 의해서 그렇게 떠 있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선 쌓인 채로 학생들한테 뇌를 꺼내서 처음 실습을 시작할 때는 이렇게 이제 두꺼운 막에 쌓여 있는 뇌를 꺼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얘기한 그 막들이 어떻게 생겼는가 한번 그림으로 그려봤더니 이렇게 해서 제일 아래에 있는 얇은 막 하나가 연막입니다. 그 다음에가 지주막이라는 거죠. 그래서 지주막하 출혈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? 그게 요 밑에 있는 지주막하 공간 여기를 말합니다. 여기에 소위 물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근데 그 물이 그냥 물이 아니죠. 뇌척수액이라고 하는 그 액체가 들어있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여기 이제 들어있고 그 위에 보면 아주 두꺼운 이런 막이, 막이라고 할 수도 없죠. 이런 구조가 있는 이게 아까 얘기한 질긴 나이롱 보자기라고 하는 경막입니다. 실제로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이거 진짜 맞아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현미경으로 사진을 찍은 겁니다. 이건 특수한 현미경인데 보면은 거의 콘크리트로 쳐놓은 그런 천장 같죠. 엄청나게 두꺼운 이런 막으로 돼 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게 지주막이고 여기가 지주막하 공간이 되겠습니다. 여기 혈관이 지나가고 있죠. 이 혈관이 잘리면 여기에 출혈이 나서 지주막하 출혈이 되는 겁니다. 보면은 이 지주막하 공간이 이렇게 넓게 돼 있어서 자, 이제 여기 제일 밑에 연막이 있고 너울너울 하고 있죠. 이게 바로 그 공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뇌를 볼 때 사실은 여러분이 이 그림 하나만 가져가시면 오늘 그냥 뭐 하나 받으신 겁니다. 즉, 우리가 뇌가 어떻게 생겼냐고 일반인이 그냥 물어볼 수 있죠. 학생들한테도 물어봅니다. 뇌가 어떻게 생겼나? 그럴 때 딱 세 부분으로 돼 있다. 그러면 됩니다. 즉, 대뇌, 소뇌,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뇌줄기입니다. 대뇌와 소뇌와 뇌줄기, 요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. 그것만 알아도 상당히 아는 거죠. 근데 이쪽에서 보면 별로 뭐가 보이질 않습니다. 이걸 반을 잘라서 이쪽을 봐야 그 속에 뭔가 복잡한 구조가 많이 있어요. 근데 이 복잡한 구조를 여러분이 아실 필요는 하나도 없죠. 그냥 대뇌, 소뇌, 그리고 한가운데 있는 게 이렇게 손잡이처럼 생겼죠. 그걸 뇌줄기라고 해서 세 가지 부분으로 구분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제 뇌를 꺼내면 이렇게 생겨 있어요. 주글주글 주름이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왜 주름이 잡혀 있을까? 이거는 그 넓은 겉면적을 한정된 공간에 집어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주글주글 구부려야 되는 거죠. 막 부시는 거예요. 이렇게 쭈글쭈글 주름이 잡히게 해서 집어넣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바깥에 나와 있는 표면적이 3분의 1, 숨어있는 면적이 3분의 2가 됩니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여기 뇌 고랑이라고 그러고 여기를 뇌 이랑이라고 하는데 이 명칭을 짓는데도 좀 스토리가 있어요. 예전에는 우리가 예전 용어, 즉 한자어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고랑에는 구라고 하는 표현을 했어요. 구자, 고랑이라는 구자 아시죠? 구였고 이런 것은 회라고 했어요. 회. 이건 회랑이라는 뜻에서 corridor. 그래서 회라고 하는데 사실 그 후에 한문에 별로 익숙치 않은 학생들한테는 무슨 회가 왜 회고 구가 왜 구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한 20년 전쯤에 이 해부학 용어를 우리말로 바꾸는 그런 캠페인을 제가 많이 했습니다. 그때 이것을 이거는 뇌고랑이라고 하고 이거는 밭이랑처럼 생기니까 뇌이랑이라고 하자. 그거를 제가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랑하고 다닙니다. <laughs> 자, 그런데